저요? 저 그냥 평범한 회사원인데요. e스포츠 쪽에 몸담고 있는 회사원. 하지만 또 저를 표현하는 다른 수식어로는 뭐 작가도 있을 수 있고, 저는 왜냐면 책을 지금까지 네 권을 냈기 때문에 작가의 수식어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을 가지고 있는 남편이자 아빠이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예, 초보 유튜버죠. 초보 유튜버. 아, 원래는 그 스포츠 마케팅 쪼개기라는 게 제 책 제목인데, 제가 냈었던, 그래서 스포츠 마케팅 쪼개기 줄여서 스마쪼라고 맨날 저 혼자 부르고 다녔고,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책을 한 권 더 내게 됐고, 그 책 제목이 e스포츠 마케팅 쪼개기, 그렇게 됐죠. 그래서 이름 자체는 그냥 스마쪼를 따서 스마쪼맨 이렇게 지었고, 그 안에는 스포츠에 대한 얘기도 있고 e스포츠에 대한 얘기도 있고, 예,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하는 일은 e스포츠 업계에서 종사하고 있고, 어, 지금 젠지 e스포츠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가을까지는 이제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e스포츠 총괄을 하고 있다가, 어, 얼마 전에 이직을 하게 됐죠. 햇수로는 이제 오 년 차가 됐고, 어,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전통 스포츠에서 한 팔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시작한 계기는 일단 뭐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어, 이번에 낸 책 e스포츠 마케팅 쪼개기, 그거에 대한 홍보가 뭐 당연히 우선순위고, 근데 이제 책을 쓰면서 생각이 드-, 들었던 게, 아, 아무래도 이 책에 관심이 있는 그 e스포츠 뭐 팬들 뭐 이런 분들이 연령대가 굉장히 낮을 텐데 그분들이 책을 읽을까? 예, 그 생각이 일단 가장 먼저 들었고, 책을 많이 안 읽으실 것 같은데, 어, 그러면 내가 열심히 책을 해봐야 주 독자층이 읽지도 않는 책을 내가 뭐하러 썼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점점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반드시 이제 유튜브로도 동시에 해야겠다, 영상으로도 반드시 다루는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e스포츠 분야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 유튜브 채널의 중요성을 정말 누구보다 잘 알게 돼요. 구독자나 viewership, 총 누적 view수, 아니면은 동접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팔로워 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중요한 수치로 생각하게 되는데, 제가 직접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해보지 않고 내가 아는 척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내가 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구독자를 모으는 게 어렵고, 그리고 이게 얼만큼 자주 컨텐츠를 올려야 되고, 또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지 어, 내가 그 스스로 판단을 하기 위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가장, 어, 큰 두 가지 이유, 이유였던 것 같아요. 어, 블리자드 퇴사한 게 유튜브 하려고 퇴사한 건 아니고요. 예, 블리자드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직도 집에 옷이 한 수십 개, 수십 벌이 있는 아주 훌륭한 회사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회사고, 퇴사와 함께 이제 유튜브를 하고 싶은 거는 맞았어요. 일단 뭐 그것보다 먼저 퇴사를 하고 나서 반드시 책을 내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제 블리자드 같은 이제 다국적 대형 기업에 있다 보면 거기에서 다뤄지는 뭐 기밀이나 아니면은 승인 절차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뭐 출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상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전에도 책을 낼 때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 승인 절차가 어려울 때가 많더라고요. 아, 나오자마자 빨리 이 내용을 어 이제 잘 편집해서 어 책으로 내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강했고, 그 과정에 이제 유튜브의 중요성도 알게 돼서 아 그래, 이거는 반드시 내가 몸으로 직접 부딪혀 보고 싶, 부딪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죠. 가장 중요한 건 e스포츠가 할 얘기가 정말 많아요. 너무 재밌는 얘기가 많아서 그 얘기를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이 얘기를 알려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하게 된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당연히 e스포츠에 대한 얘기 있고, 그리고 스포츠에 대한 얘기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컨셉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제 책에 담긴 많은 사람의 인터뷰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 분야에 계신 그분들의 이야기를 책에서 더 끄집, 끄집어내서 더 많이 깊이 얘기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e스포츠를 바라보는 기성세대의 시각을 좀 많이 바꾸고 싶기도 해요. 어, 아니면 정말 진짜 프로게이머 분들도 막 초대해가지고 정말 도대체 어떻게 해서 프로게이머가 됐는지, 예, 그런 얘기도 되게 궁금하고 하고 싶은 얘기 정말 많아요. 그래서 아, 앞으로 섭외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잘 모르겠어요. 성공할 수 있을지. <laughs> 일단 도전에 큰 의미를 두고, 뭐 이걸로 해서 제가 엄청난 돈을 버는 뭐 유튜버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냥 꾸준히 사람들이 원하는 이야기를 들려주면 언젠가 나중에 이것도 좋은 어, 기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마치 제가 책을 계속 쓰듯이 말이죠. 그걸 영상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